안녕하세요. 레소티비의 레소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가 녹화를 하는 이유, 요새 많이 녹화 쉬었죠? 이번엔 녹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엄마 진짜 너무해요. 제가 지금 아직 어린 나이라 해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첫, 제가 가족 중에 첫째거든요. 어른들 빼면은. 근데 너무해요, 진짜. 쥐어 패고 싶어요. 저 어른이라고 봐주는 거 아니었어요. 가족이라도 봐주는 거 없었고 진짜. 저 진짜 어른들도 빡치면 때리는 사람이에요. 근데 참은 거예요. 애 동생들도 있고 그래서 참은 거라고요. 진짜. 제가 제가 첫째라는 이유만으로 잘못해줬다고 잘못 안 해줬나요? 전 도대체 무슨 존재일까요? 어? 부모님은 필요할 때만 쓰고 필요 없을 때는 그냥 찬밥 신세 만들지. 진짜. 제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이런 모습 보여서 죄송해요. 제가 얼굴은 공개 안 해서 손은 할게요. 제가 지금 엄마 몰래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엄마한테 들키기 싫어서 몰래 하는 건데 제가 힘들어요.
뭐 기분 전환도 할 겸 그냥 노래 한번 해볼게요. 음치 박치라고 해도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저도 이렇게 태어나기는 싫었으니까. 이거는 저작권 침해도 아니고 오직 제가, 제가 만든 노래예요. 제가 만들었지만 출, 출처는 출, 에베, 뭐래. 아무튼 누구, 누구 거 노래 참고도 안 했고 제가 그냥 슬프기보다는 제가 당한 게 많죠. 당한 거를 되갚고 싶은데 되갚지를 못하네요. 그래서 항상 힘들 때마다 이 노래를 아무도 없을 때 부르긴 하는데 여러분들은 모르겠다. 지금 녹화 중지되어 있나? 중지되어 있네. 그냥 노래나 불러야지. 힘들고 지치고 외로워 어떻게 해야만 할까? 왜 이렇게 태어난 걸까? 어떻게 힘들어 외로워 이제는 살 가치도 없나 봐. 학교에선 여자, 집에서는 가정폭력 대신 폭력은 아니지만 폭력은 아니지만 찬밥 신세가 되어버렸네. 어떻게 해야 벗어날 수 있을까? 벗어나고 싶어. 나도 이제 곧 나도 이제 곧은 아니지만 나도 사랑받고 싶어. 왜 이렇게 된 걸까?
과연 이런 게 잘 된 건가? 죽고 싶어도 죽지를 못해. 자해하고 싶어도 그게 없잖아. 왜 이런 신세가 된 걸까? 항상 이렇게 떠들기만 하고 있는 걸까? 음, 아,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레드티비의 레드였습니다.